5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시간에는 점대칭 도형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점대칭 도형의 성질에 대해서 공부해 볼 텐데요. 수학 교과서는 66쪽에서 69쪽까지입니다. 66쪽 4번부터 살펴볼게요. 다음 도형은 점대칭 도형입니다. 점대칭 도형의 성질을 알아봅시다. 뒤에 준비물 4에 지난번에 사용했던 자 그리고 각도기가 있을 거예요. 그것을 활용해 주세요. 뭐 그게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자, 각도기를 활용해도 좋습니다. 자, 지금 평행사변형, 뭐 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있는데 이것이 점대칭 도형이래요. 그러면 점대칭 도형이라면 어떤 점, 대칭의 중심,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180도 돌렸을 때 완전히 겹쳐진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지금 보니까 여기 있는 점 O, 이것이 대칭의 중심인 것 같아요. 이걸 중심으로 180도 돌렸을 때 완전히 겹쳐지는 도형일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그려두고요. 문제에서 보니까 점 기역과 점 니은의 대응점을 각각 찾아보세요. 점대칭 도형에서의 대응점은 대칭의 중심을 중심으로 180도 돌렸을 때 겹치는 점, 그 점이 대응점입니다. 잘 보세요. 점 기역과 니은의 대응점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자, 이걸 돌릴 거예요. 자, 기역이 어디로 가는지 보세요. 기역, 지금 이 점이죠, 이 점. 자, 180도 돌립니다. 90도, 지금, 자, 다시. 지금 선분이 다 선택이 돼야 되는데, 자, 잠깐만요. 다시 선택하겠습니다. 자, 돌릴게요. 기역이 어디로 가는지 보세요. 지금 여기 기역에서 180도만큼 돌려야 되니까 한 번 더 이만큼 가야죠. 지금 기역이 여기로 이동했죠. 그렇죠. 그리고 점 니은은 어디로 이동했는지 한번 보세요. 점 니은이 이쪽에 이렇게 있다가 저쪽으로 쭉 12시 방향을 가리켰다가 여기까지 리을로 이동합니다. 자, 보셨죠? 그래서 지금 이 점대칭 도형에서 점 기역의 대응점은 점 디귿이 되고요. 점 니은의 대응점은 점 리을이 됩니다. 겹치는 부분을 찾으면 돼요. 겹치는 점. 변 기역 니은과 변 니은 디귿의 대응변을 각각 찾고 변의 길이를 재어 대응변의 길이를 비교해보세요. 변 기역 니은, 변 니은 디귿, 변 기역 니은, 니은 디귿. 기역 니은이면 여기고 니은 디귿이면 여기에요. 자, 이것과 이것 각각 어디로 이동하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자, 돌립니다. 기역 니은이 지금 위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완벽히 이동하죠. 그래서 변 기역 니은의 대응변은 여기에서 보면 변 디귿 리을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변 니은 디귿의 대응변은 변 리을 기역이 돼요. 선생님이 왜 변 기역 리을이라고 안 하고 변 리을 기역이라고 하냐면 니은이 이쪽으로 가고 디귿이 이쪽으로 갔거든요. 그래서 그 순서까지 맞춰서 대응변을 써주시면 좋습니다. 변 기역 니은의 대응변은 변 디귿 리을, 그리고 변 니은 디귿의 대응변은 변 리을 기역이 됩니다. 각각의 점의 위치까지 생각을 해주시고요. 이때 변의 길이를 측정을 해보면 여러분 자로 기역 니은과 여기 디귿 리을의 길이를 재면 4cm가 나와요. 그리고 변 니은 디귿과 변 리을 기역의 길이를 재면 둘 다 똑같이, 신기하게도 똑같이 4.5cm가 나옵니다. 자, 그 아래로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각이에요. 각 기역 니은 디귿과 각 리을 기역 니은의 대응각을 각각 찾고 각의 크기를 재어 대응각의 크기를 비교해 보세요. 자, 기역 니은 디귿과 리을 기역 니은. 기역 니은 디귿은 여기거든요. 이 각. 이 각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그리고 리을 기역 니은. 자, 리을 기역 니은이 여기죠. 자, 어디로 어떻게 이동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회전을 시켰을 때 90도 그리고 180도니까 이만큼. 아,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보니까 훨씬 눈에 잘 들어오죠. 지금 이 각이 여기로 이동했어요. 그래서 각 기역 니은 디귿의 대응각은 각 디귿 리을 기역이고요. 그 다음에 각 리을 기역 니은의 대응각은 각 니은 디귿 리을입니다. 지금 선생님이 말한 대로 써주면 각 디귿 리을 기역 그리고 니은 디귿 리을이 되겠습니다. 대응각의 크기는 각도기로 측정을 해주면 되죠. 이 각의 크기, 또 이 각의 크기. 근데 사실 당연히 똑같지 않을까요? 왜냐면 이 각이 이 각으로 이동한 거니까요. 완전히 겹치니까요. 대응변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이 대응각도 이 각이 그대로 이 각으로 이동한 건데 당연히 각의 크기가 같지 않을까요? 측정을 해보면 이 각이 50도, 이 각이 130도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50도, 그리고 여기가 130도. 여러분 실제로 측정을 해보셔야 합니다. 스스로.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점대칭 도형의 성질은 무엇이냐? 점대칭 도형에서 각각의 대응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그렇죠? 뭐 대응변의 길이가 서로 같다. 그 대응변 쌍끼리 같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대응각도 마찬가지죠. 대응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위랑 똑같다는 표시예요. 서로 같다. 쓰기 <laughs> 귀찮아서 이렇게 표현을 했으니까요. 자, 67쪽으로 가봅시다. 점대칭 도형의 대응점끼리 이은 선분과 대칭의 중심 사이의 관계를 알아봅시다. 자, 이번에는 자 보세요. 대응점끼리 이은 선분 그리고 대칭의 중심 사이의 관계. 자, 대응점끼리 이은 선분을 먼저 생각해 봐야죠. 일단 이 도형이 점대칭 도형인데요. 지금 이 점대칭 도형을 회전했을 때 이 기역이 리을로 갑니다. 180도 돌렸을 때. 자, 머릿속으로 지금 돌려보세요. 그렇죠? 그리고 이 니은은 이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180도 돌리면. 그리고 점 디귿의 대응점은 점 비읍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동해서 지금 빨간색이 대응점끼리 이은 선분이에요. 그렇죠? 자, 점대칭 도형의 대응점끼리 각각 이었습니다. 그리고 점대칭 도형의 대칭의 중심을 찾아 점 O로 표시해보세요 했는데 지금 여기에서 사실 대칭의 중심은 바로 여기가 대칭의 중심이에요. 점 O로 표시해보세요 했으니까 이것을 점 O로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점대칭 도형의 대응점끼리 이은 선분이 있고요. 또 대칭의 중심이 있어요. 자, 그것이 어떤 관계가 있느냐? 지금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선분 기역 이응. 자, 먼저 볼게요. 이 기역 이응, 선분 리을 이응, 그리고 니은 이응, 선분 미음 이응, 그리고 선분 디귿 이응, 선분 비읍 이응. 자, 이 길이와 이 길이, 그리고 이 길이와 이 길이, 그리고 이 길이와 이 길이를 자로 측정을 해보면 지금 모눈에서만 보아도 파란색 알 수 있죠? 세 칸, 세 칸. 그리고 이 길이도 두 칸, 네 칸의 대각선, 여기도 두 칸, 네 칸의 대각선. 그 다음에 디귿, 이응, 비읍, 이응도 마찬가지죠. 몇 칸이야? 7칸, 3칸의 대각선. 여기도 7칸, 3칸의 대각선이기 때문에 길이가 다 같아요. 그래서 길이가 서로 같다라고 할 수 있고요. 결국 점대칭 도형의 대응점끼리 이은 선분 그리고 대칭의 중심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냐면 대칭의 중심은 대응점끼리 이은 선분을 둘로 나눕니다. 그렇죠? 2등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 더 또 알 수 있는 성질은 대응점끼리 선분을 다 이어보면 한 점에서 만나거든요. 그 한 점이 바로 대칭의 중심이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것도 점대칭 도형의 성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 아래로 넘어갈게요. 6번. 다음 도형은 점대칭 도형입니다. 물으면 답해봅시다. 대칭의 중심을 찾아 점 O, 점 이응으로 표시해보세요. 이거 대칭의 중심을 어떻게 찾느냐? 아까 위에서 설명했죠. 대응점끼리 선분을 잇습니다. 또 점 디귿의 대응점, 점 니은의 대응점, 대응점끼리 이으니까 한 점에서 만나요. 여기가 바로 점 이응, 대칭의 중심이 됩니다. 표시했죠? 대칭의 중심인 점 이응과 선분 기역 리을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이야기해보세요. 여기 선분 기역 리을이 이거거든요. 선분 기역 이응과 그리고 선분 리을 이응은 길이가 같아요. 실제 자로 측정을 해보면 그렇죠? 그래서 어떤 관계에 있냐면 대칭의 중심인 점 이응 이것이 선분 기역 리을 이것을 2등분한다. 2등분 한다는 것은 둘로 똑같이 나눈다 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에요. 똑같은 것이에요. 지금 둘로 나눈다. 조금 더 정확하게 둘로 똑같이 나눈다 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정확하겠네요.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68쪽 7번 점대칭 도형의 일부가 그려져 있습니다. 어떻게 그려야 점대칭 도형을 완성할 수 있을지 알아봅시다. 자, 이번에는 점대칭 도형을 그리는 방법인데요. 혹시 여기서 필요하면 뒤에 준비물 6번 투명 종이를 활용해도 좋습니다. 자, 어떻게 그릴 것인지 우리 앞에서 배운 점대칭 도형의 성질을 이용해 줄 거예요. 대칭의 중심, 그리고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 특별히 또 대응점끼리 이은 선분과 대칭의 중심 사이의 관계를 활용을 할 건데, 자, 먼저 점 기역의 대응점을 찾아보세요. 점 기역의 대응점은 대칭의 중심하고 연결한 거에서 그만큼 더 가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점 기역의 대응점은 점 리을, 이것이 대응점이 됩니다. 그렇죠? 점 니은의 대응점을 찾아 점 미음으로, 점 디귿의 대응점을 찾아 점 비읍으로 표시해 보세요. 친절하게 지금 대칭의 중심까지 선분을 다 점선으로 그어놨어요. 점 니은에서 이응까지 가고 그만큼 더 가면 여기 이 위치가 바로 점 니은의 대응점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점 미음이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점 디귿의 대응점, 디귿에서 대칭의 중심까지 쭉 이동하고요. 그만큼 똑같은 길이만큼 더 이동하면 바로 여기가 점 비읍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했으면 점 니은의 대응점, 점 디귿의 대응점 각각 점 미음, 점 비읍 찾았습니다. 찾은 점들을 이어 도형을 완성해 보세요. 이것을 이렇게 이어주면 돼요. 이렇게 연결하고요. 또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지금 연결하는 기준은 사실 대응변을 생각을 해주면 돼요. 이렇게 미음, 비읍을 연결해야 니은, 디귿과 대응변이 되겠죠. 점대칭 도형에서. 그렇죠? 디귿, 여기 리을, 미음을 이렇게 연결해야 디귿, 미음, 그리고 비읍, 니은이 대응변이 되도록 이어질 수 있습니다. 완성한 도형이 점대칭 도형인지 확인해 보세요. 이거 실제 180도 돌려보면 겹치게 됩니다. 자, 한번 그려서 확인해 볼까요? 그러면 끝에까지 다 그려주고 한번 돌려볼게요. 이게 다 180도 돌려야 하니까 지금 90도 돌렸고 180도 돌리면 그림이 살짝 어긋났는데 이게 왜 어긋났냐면 대칭의 중심이 움직여서 그래요. 이걸 선생님이 돌리는 게 아니라 컴퓨터에서 이렇게 돌리니까 여기 빨간색 점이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원래 빨간색 점은 움직이면 안 돼요. 여기에서 이렇게 가만히 있고 빨간색 점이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돌려야 되는데 지금 빨간색 점이 움직이죠. 그래서 약간 오차가 <laughs> 있긴 합니다. 근데 실제로 돌려보면 180도 돌려보면 대칭의 중심 점 O를 움직이지 않고 돌리면 정확하게 겹칩니다. 그래서 이것은 점대칭 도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다음 페이지로 마지막 페이지 보겠습니다. 점대칭 도형을 그려봅시다. 점대칭 도형이 되도록 그림을 완성해 보세요. 자, 이게 점대칭 도형을 그리는 과정인데요. 점 니은에서 대칭의 중심인 점 이응을 지나는 직선을 긋습니다. 자, 지금 이 도형이 점대칭 도형의 일부예요. 자, 이것을 가지고 점대칭 도형을 완성할 건데 대칭의 중심인 점 이응을 지나는 직선을 그으래요. 뭐 직선을 그으니까 쭉 조금 여유있게 뭐 이만큼 그어볼까요? 자, 그리고 이 직선에 선분 니은 이응과 길이가 같은 선분 비읍 이응이 되도록 점 니은의 대응점을 찾아 점 비읍으로 표시합니다. 자, 니은 이응 이만큼과 길이가 같아야 돼요. 그러면 5칸, 4칸의 대각선이 돼야 하죠. 그러니까 4칸, 5칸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여기 이 점이 점 니은의 대응점, 점 비읍이 됩니다. 그렇죠. 자, 위와 같은 방법으로 점 디귿과 점 리을의 대응점을 찾아 점 시옷과 점 지읒으로 각각 표시합니다. 자, 점 디귿의 대응점. 자, 대칭의 중심을 지나는데 5칸 지나죠? 그러니까 딱 맞게 이번엔 이렇게 점 뭐라고 했죠? 디귿의 대응점, 점 시옷. 점 리을의 대응점. 자, 이응까지 왔고요. 여기서 이게 몇 칸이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에 4칸의 대각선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쭉 가면 이렇게 하면 여기 8칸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여기가 점 지읒이 됩니다. 자, 그 다음 4번 점 기역의 대응점은 점 미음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대칭의 중심을 지나서 연결하면 그리고 점 미음과 점 비읍, 점 비읍과 점 시옷, 점 시옷과 점 지읒, 점 지읒과 점 기역을 차례로 이어 점대칭 도형이 되도록 그립니다. 자, 이걸 이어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주어진 도형이 점대칭 도형이 됩니다. 지금 이것은 뭐 도형의 일부는 아니고요. 점대칭 도형을 그릴 때 필요한 보조선이고요. 완성한 도형이 점대칭 도형인지 확인해 보세요. 이것도 <laughs> 돌려보면 대칭의 중심을 고정한 상태로 돌려보면 점대칭 도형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80도 돌렸을 때요. 자, 9번 점대칭 도형을 완성해 보세요. 자, 마지막 살펴볼게요. 지금 방법은 똑같아요. 대응점만 찾으면 됩니다. 자, 이 점의 대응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5칸이죠. 쭉 하고 또 같은 5칸만큼 가면 되겠죠. 여기가 이 점의 대응점이 될 거예요. 왜냐면 대칭의 중심이 대응점끼리 이은 선분을 2등분 하니까요. 그렇죠. 자, 그 다음 이 점의 대응점은 여기. 그럼 다 됐네요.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그으면 점대칭 도형이 되고요. 자, 이것도 각각의 대응점만 찾아주면 됩니다. 사실 우리 선대칭 도형 그릴 때도 대응점만 찾으면 다 연결하면 됐죠. 자, 이 점의 대응점 4칸, 4칸 여기 대응점이 되고요. 또 이 점의 대응점 이렇게 대각선, 또 대각선 여기가 바로 이 점의 대응점이 되고요. 또 이 점의 대응점은 지금 여기가 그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연결하면 그렇죠. 대칭의 중심을 지나죠. 자, 그러면 다 찾았으니까 연결을 하면 됩니다. 연결하고 연결하고 연결하면 주어진 점대칭 도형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수학은 여기까지 점대칭 도형에 대해서, 그 성질에 대해서, 그리고 그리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